2023년 3월 로스트아크 직업인기순위 top 45입니다. 시청하시기 앞서 본 영상에서는 서포터의 포지션상 딜 서포트 각인은 아쉽게 순위에서 배제되었습니다. 또한 신규 대륙 볼다이크 등을 감안해 1600레벨 이상 상위 10%대 본캐급의 통계인 점 감안하고 봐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는 바로 35위부터 45위입니다. 제일 먼저 슬레이어가 눈에 보이네요. 출시된 지 2달 정도 지나긴 했지만 가지고 있는 폭발적인 성능에 비해 여전히 부담스러운 세팅 비용과 3열이라는 진입장벽이 본캐급으로 키워주기엔 아직은 많이들 부담스러워하시는 것 같습니다. 그 외에는 로스트아크에서 낭만과 감성을 대표하는 사시건슬, 황제알카, 죽스보크, 억모닉, 중수디트, 기술스카, 비기버서커, 핸드건 대원이 뒤를 잇는데요. 각각 지속적인 밸런스 패치를 통해 상향을 받는 직업들이지만 메이저급 각인들과 비교했을 땐 아직은 아쉽다라는 평이 많습니다. 하지만 이 친구들도 분명 봄이 오는 날이 오겠죠? 다음은 어느 정도의 성능과 낭만 두 마리의 토끼를 모두 잡은 느낌의 23위부터 34위입니다. 포강블레부터 달소리퍼, 교감서머너, 강무대원, 환유소서, 절제창술, 초신배마, 오이스커, 세맥기공, 두동우크, 역천기공, 이슬비 기상순인데요. 이슬비는 최근 밸런스 패치 때 크게 너프를 받았지만 출시된 지 어느덧 8개월이라는 시간이 흐르며 나름의 최적화가 되면서 꾸준한 신규 유입을 보여주는 이슬비의 유저층은 꽤나 견고해 보입니다. 그리고 전체적으로 동일 클래스의 메이저 각인에 비해서는 성능이 다소 아쉬울 수 있으나 그만큼 신속을 많이 투자한 빠르고 쾌적한 딜러들이 많이 포진되어 있는 모습인데요. 그렇다 보니 나는 재미도 챙기면서 어느 정도 성능까지 챙기고 싶다면 위의 직업들이 잘 맞으시리라 생각됩니다. 이어서 거를 타선 하나 없는 메이저 각인들의 라인업인 11위부터 22위 보시겠습니다. 현 볼다이크 메타에서 최상위 티어로 불리는 상소 서머너와 황후알카, 분망디스트 등 상위 티어 각인들이 많이 포진되어 있는데 소위 고점을 노리는 특화 직업들이 많이 있다고 보시면 되겠네요. 인구수만으로 따졌을 땐 11위부터 22위까지는 약간 중상위권의 느낌이 나긴 하지만 광기버서커, 버스트블레, 전태워로드, 잔재블레, 채술인파, 충단인파, 질풍기상, 충모닉, 갈증리퍼 모두 전체적으로 로스트아크의 1, 2tier로 평가받는 직업들이 대부분이기에 본인이 성능픽을 찾으신다면 이 직업들이 충분히 잘 맞으시리라 생각합니다. 마지막은 벌써 대망의 탑10입니다. 2018년 11월 로스트아크 출시 이후 지금까지 1위의 자리를 꾸준하게 지켜온 바드의 인구수는 다시 봐도 엄청나네요. 물론 실제 인게임에서는 자신과 같이 갈 바드가 잘 안 보이는 것 같긴 하지만 예쁜 외모로 아군을 케어하는 바드는 여전히 유입이 꾸준합니다. 그리고 그 뒤를 이어서 시즌1 때 두 번째 서포터로 출시된 홀리나이트를 정말 단기간에 잡아낸 귀여운 외모의 도화가도 인상적입니다. 또한 딜러진에서는 피메건슬, 점화소서, 고기워로드, 절정창술, 오이베마, 일격스커, 유산스카 순인데요. 이 직업들은 무려 전체 45가지 직업 중 가장 인기 많은 딜러 탑7이기에 단순하게 성능만 보는 것이 아닌 비주얼, 가성비, 파티 기여도, 재미 등 전체적으로 종합적인 부분들의 점수가 높은 직업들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창술사와 배틀마스터, 스트라이커는 지금 대세라기보다는 이전의 밸런스 패치 때 대세였었던 직업들이기도 하고 최근 출시된 신규 클래스들과 겹치는 포지션들이 있다 보니 조심스럽게 예상해보면 이후에는 어느 정도의 하락세가 예상되는 직업이기도 합니다. 아무쪼록 나는 정말 대중의 픽을 고르고 싶다면 위의 직업들 중에서 고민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3월 로스트아크 직업 인기순위 top 45위까지 전부 보셨는데요. 매번 새롭게 유입되시는 분들이 가장 어려워하시는 게 저는 직업 선택이라 생각됩니다. 여러 직업 추천 영상들도 많이 있지만 대체로 주관적인 내용이 많다 보니 고민이 될 수밖에 없으실 텐데요. 그래서 위 영상을 보시고 이런 객관적인 통계 지표들도 참고하시면서 본인한테 정말 잘 맞는 직업을 고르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